하나님 아버지, 훈훈한 봄빛이 완연해지는 3월 둘째 주일, 복된 주의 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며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땅에 국가를 세우시고 통치자들에게 다스리는 권한을 위임하셔서 그들의 통해 정의와 사랑을 실현해 나가시는 만왕의 왕 민주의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선진국에 진입한 우리나라를 더욱 부강한 나라로 이끌며 세계 모든 민족 가운데 국가 위상이 높아지게 하시고 그리고 남북 화해와 평화 통일을 견인할 수 있게 하옵소서. 국가 각 분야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복음적인 정책과 행정으로 국민의 신뢰를 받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. 경제가 성장하되 이 나라의 이기주의, 물질주의가 선한 청지기 사상으로 바뀌어 부의 분배가 잘 이루어지게 하옵소서. 이 땅에 만연한 음주, 무속, 자살, 이혼, 낙태, 저출산, 마약, 동성애, 이단, 사이비 종교를 추방하고 건강한 가정, 깨끗한 사회, 모두가 더불어 잘 사는 아름다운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.
아멘.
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정직과 질서 있는 친절한 사회를 만들며 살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 다시 일어나 설 수 있는 사회 분위기가 잘 조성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술 문화가 잘 정착하게 하옵소서. 일자리가 많이 창출되고 극단적 노사 갈등, 직장 파업이 사라지고 모든 직장은 하나님이 주셨다는 직장 윤리로 산업평화가 정착되게 하소서. 국가 간 긴장과 갈등이 심화하는 이때 전쟁 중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평화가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나라가 평화적인 외교 정책으로 더 많은 나라와 우호적인 외교 관계를 수립하게 해 주소서. 남북한이 여러 분야에서 교류와 협력이 활발해지고 복음으로 통일되게 해 주소서. 우리나라 모든 교회 성도들이 먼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소금과 빛된 삶을 통하여 특권층들이 사라져서 소외받는 사람들이 없어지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배려하고 섬김으로써 골고루 잘 살 수 있는 사랑이 넘치는 살만한 세상으로 밝아지게 하옵소서.
담임 목사님의 독감이 속히 치유되게 하시고 이 시간 황성수 목사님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은혜와 위로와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. 교회와 예배를 위한 헌신으로 숨은 손길들을 위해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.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.